걸어서 올라갈까? 아이고, 잘 걷네. 저기 종합 매표소가 있는데 우리 둘이만 와가지고 오늘 그냥 바닷바람 맞으면서 그냥 걸어보려고. 안아줘야 돼? 조금만 걷자. 이니 운동 시키려고 왔는데 아빠가. 아이고, 더운데 우리 가인이가 또 아빠 일 시키네. 아빠 힘들다. 걷자. 아빠 살 빠지면 못 살라고 그러네.
개소리 하지 마.
낸내 하고 싶어?
응.
그러면 그래야지, 이 사람아. 아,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하네. 뭔가 제주도에 온 느낌이다, 그지? 그래, 오늘은 안고 당기자. 아, 바닷바람이 확실히 시원하네. 땀이 식네, 땀이 식어. 아빠 목마 태워줄까? 아짜! 그렇게 목마 타고 가보계십니다. 나중에 올 때가 좀 힘들 것 같아. 이니 자나 혹시? 가인아, 목마 타고 있는데 자고 있다고. 언니 오늘 두 번 잔다. 지나가는 사람들이 잔다, 진짜 잔다 이렇게 이야기하길래 우리 보고 이야기하는 거겠지 싶어가지고 봤더만 가인이가 자고 있네. 고동 잡는 거구나. 물고기가 엄청 많네. 저 쪼매난 물고기 뭐지? 가인아, 물고기 있어. 우와, 저게 뭔 물고기지? 지치가? 지치가 있어, 지치. 내가 지치라면 지친겨. 저기까지 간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노, 우리 가인이가 자는데. <laughs> 우리 집사람 데리고 와서 저기 해양 뭐 생물관 조만간에 한번 촬영할게요. 일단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이 계단 혼자 올라가도 힘들 것 같은데 우리 가인이를 안고 가능은 하겠지. 올라가 보자. 자, 이런 것들 다 추억으로 저장해 놓고 나중에 애 크면은 다 보여줄 거다. 존경심 유발하는 그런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20살의 가인아, 내가 니를 어떻게 키웠는가 한번 보거라. 이 계단의 경사가 어떤지 한번 보거라. 어이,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니 이런 말 하면 안 된다.
살짝! 1박 2일 촬영지였다네. 2018년 4월 15일과 22일에 방영되었던 1박 2일에. 근데 이게 짚라인이 맞나? 짚라인 맞으면 이게 너무너무 긴데 이거 우리나라에서 제일 길지 않겠나, 이게 짚라인이라고 한다면. 하는 건 봤으면 좋겠는데.
국내에서는 물론 아시아에서 가장 긴 짚라인이라고 한다. 약 1400m 구간을 시속 약 80km의 속도로 해상을 가로지르게 된다. 출발부터 도착까지 2분이 채 걸리지 않는다고 한다. 오늘은 왜 안 했는지 모르겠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The music. Voice.
My man. Music.
Record. My boo. Clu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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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ub. Something about. Once again.